먼저 본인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배터와이 알고리즘 팀 팀장 김경각 책임연구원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.
어, 최근에 그 저희 EVcheck 서비스를 받고 있는 차량 한 대가 화재 위험 알람이 뜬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 차량에 대한 간략한 어, 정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택시 영업용으로 운영하던 차량이고요. 아이오닉 이천십구 년도 버전 모델입니다. 그리고 차량 주행거리는 약 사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
예, 저희 쪽에 서비스 가입된 게 이십사 년 칠월 삼십 일 정도 가입한 걸로 알고 있고요.
네.
현재 EVcheck 서비스 가입해서 한 오 개월 정도 현재 진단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예. 어, 최근에 그, 그 배터리 이상 알람과 화재 위험 알람을 저희가 발생을 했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 발생을 했는지 예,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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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두 가지 알람이 발생했는데요. 하나는 셀 용량 저하 때문에 발생을 했고, 하나는 셀 밸런싱 이상으로 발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십이월 삼일자로 위험 알람을 저희가 발생을 해서 고객에게 고지를 드렸습니다.
예. 그 알람이 발생하고 나서 저희가 그 차량에 대한 그 배터리 데이터 정보를 분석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, 일단 차량이 어떻게 운행되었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음, 일단 이 차량은 주로 급속 충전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충전을 끝나면 보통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충전을 했었고요. 그리고 에스오씨 사용 영역, 주로 사용하는 배터리 영역 자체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높은 영역에서 주로 사용을 했었습니다. 어, 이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저희 EVcheck를 굉장히 잘 연동해 주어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데이터 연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배터리 진단 내용을 먼저 말씀, 아, 다음에 말씀을 드리면 칠 번 셀을 제외한 나머지 셀들은 대부분 팔십사 암페어아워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. 칠 번 셀의 경우 저희 EVcheck를 사용했을 때부터 좀 낮은 용량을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는 육십육 퍼센트, 육십육 암페어아워 정도 용량을 가지게 되었고요. 그래서 저희가 십일월 이십구일에 셀 용량 저하 알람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개별 셀 용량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 번 셀에서 굉장히 낮은 용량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셀 밸런스도 최고로 많이 틀어졌을 때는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굉장히 많이 틀어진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저희가 보통 분포, 셀 용량의 분포를 가지고 이상을 진단하는 방법으로 사용하는 건데요. 지금 이 빨간색 라인을 벗어난 셀을 보면 칠 번 셀이 굉장히 많이 벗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칠 번 셀에서 용량이 다른 셀들에 비해서 많이 틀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셀 저항 측면에서도 칠 번 셀이 굉장히 큰 값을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
그리고 저희가 셀 용량이나 저항뿐만 아니라 아이피라고 해서 배터리의 품질을 평가하는 그런 간접 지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거는 배터와의 차별화된 진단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, 전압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지표들을 뽑아냅니다. 이게 하나하나가 좀 복잡하기도 하고 해서 요 설명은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좀 다양한 아이피 중에서 가장 좀 확인이 가능한, 쉽게 확인이 가능한, 그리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추출을 해서 확인을 해봤을 때 칠 번 셀에서 굉장히 높은 값을 보이고 있고, 나머지 십삼 번, 십구 번, 팔십오 번에서도 높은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저희가 용량이랑 조금 매칭을 해봤을 때도 칠 번 셀이 가장 큰, 가장 작은 용량을 가졌는데 아이피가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. 저희가 위험 알람을 발생하게 된 이유도 칠 번에서 굉장히 큰 아이피 측면에서 굉장히 큰 값을 가지기 때문에 위험 알람을 보내게 되었습니다. 어, 로우 데이터, 그러니까 셀 전압 측면에서도 봐도 전류 변화가 있을 때 가장 큰 전압 변화를 가지는 게 칠 번 셀이었고요. 실제로 낮, 에스오씨가 십육 퍼센트 정도로 낮을 때 거의 칠 번 셀은 굉장히 낮은 전압으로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은 전형적으로 용량이 낮을 때 나타나는 특성이긴 한데요. 일단 칠 번 셀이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용량이 감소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어, 저희가 듣기로는 그 차량 자체의 비엠에스에서는 그 배터리 이상이 있다는 알람이 아직 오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
예, 배터와이 진단 시스템이 이렇게 배터리 이상을 빨리 조기 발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일단 비엠에스에서는 보통 셀 전압이나 온도나 전류 이런 측면에서만 좀 평가를 하고 진단을 합니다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피라는 그런 진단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. 미세한 셀의 변화도 감지해낼 수 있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비엠에스보다 더 빠르게 진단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
예. 그 차량이 현재 그 칠 번 셀이 굉장히 좀 뭐 전압이나 여러 가지 용량 측면에서 봤을 때 위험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만약에 이 차량을 계속 운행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?
어, 몇 달 안에 차량이 서거나 아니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예. 어, 그렇다면 저희가, 어, 이 차량은 그 차주 입장에서는 어떻게 조치를 하는 게 좋습니까?
어, 빠른 시일 이내에 현대차 또는 공인인증된 그런 에이에스 센터에 방문하셔서 점검을 받아보시고 가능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칠 번 셀을 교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